오늘은 식물 DNA 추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브로콜리, 주방세제, 에탄올, 염화나트륨, 플라스틱 컵, 스포이트, 플라스틱 시험관, 그리고 거즈를 준비해주세요. 가장 먼저 브로콜리를 막자 사발에 넣고 곱게 빻아 세포벽을 파괴해줍니다. 그리고 세제에 물을 10ml가량 넣어 세제 용액을 만들어주세요. 같은 양과 같은 방식으로 염화나트륨 용액도 만들어줍니다. 짠! 준비된 브로콜리에 염화나트륨과 세제 용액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때 너무 강하게 섞을 시 실험 결과가 잘 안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그리고 60도에서 70도의 물에 그 식물 용액을 넣고 중탕해주세요. 그리고 거즈와 고무줄 그리고 플라스틱 컵을 이용해 거름 장치를 만들어줍니다. 10분 동안 중탕한 식물 용액을 거름 장치에 잘 걸러주세요. 이때 거름 장치를 약간 오목하게 만들면 더 쉽게 거를 수 있습니다. 걸러진 식물 용액을 플라스틱 시험관에 3ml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에탄올을 6ml 정도 넣는데 이때 층이 생기도록 조심스럽게 시험관의 벽면을 따라 넣습니다. 그리고 5분에서 10분 동안 기다리면 식물 용액에서 하얀색의 무언가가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뿅! 바로 이것이 인간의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정보가 담겨있는 DNA입니다.
원래 DNA는 매우 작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데 이 실험을 통해 DNA가 뭉쳐지면서 육안으로도 쉽게 관찰이 가능해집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실험을 마치겠습니다.